다음은 각 지자체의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은 당진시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당진시가 복지 사각지대 발굴을 위해 민관 협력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최근엔 사례집도 발간했다고 하는데요. 당진시 노윤희 행복키움 지원팀장 연결해서 자세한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당진시 사회복지과 행복키움 지원팀장 노윤희입니다.
네, 먼저 당진시가 복지 사각지대 발굴을 위해서 민관 협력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고 하죠. 어떤 사업인지 소개부터 해주시죠.
네, 당진시에서는 함께 만드는 시민 행복이라는 비전으로 사람 중심 시민 행복을 위하여 업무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당진시가 추진하고 있는 복지 사각지대 발굴 및 지원을 위한 민관협력 사업은 복지 사례관리로 꽃피우다라는 복사꽃네트워크 사업인데요. 복사꽃 네트워크는 이천십구 년 보건복지부에서 주관한 사례관리 네트워크 지역화 사업 공모에 선정되어 지속 운영하고 있습니다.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와 당진경찰서, 당진교육지원청, 사회복지관 등 사례관리를 하는 기관의 담당자들이 모여서 복지사각지대 대상자들에게 각종 사회보장 서비스를 누락되지 않게 지원할 수 있도록 협력하고 있습니다.
네, 복지 시스템에 구멍이 생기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는 건가요?
사례관리 업무가 갈수록 분야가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사회복지관에서 하는 업무였는데요. 이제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도 하고 있고 당진시에서도 통합사례관리, 의료사례관리, 아동사례관리 등 각각의 전문 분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당진경찰서에서도 피해자 보호 업무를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례관리 업무를 여러 곳에서 하고 있다 보니 어려움에 처한 분들을 지원하는 일이 중복이 되기도 하고 누락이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서 당진시에서 사례관리 업무를 하는 기관들의 네트워크를 추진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국비 지원을 받아서 월 이 회 이상 다양한 활동을 하였는데요. 이천이십 년에는 당진시 자체 사업으로 추진하여서 오월에 서면 협약식을 시작으로 실무자 간담회를 통해서 참여기관의 의견을 수렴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위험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업무를 대면으로 수행해야 하는 사례관리자들의 소진 예방을 위해서 비대면으로 공동체 활동, 힐링 교육, 업무 관련 전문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그리고 당진형 민관협력 사례회의를 개최하여서 총 서른다섯 가정에 대한 사회복지 서비스 연계 및 지원과 관련한 동료 코칭을 했습니다. 이로써 복사꽃 네트워크는 당진시 민관 사례관리 협업 네트워크의 대명사로 자리잡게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또 최근에는 사례집도 발간했다고 들었습니다. 사례집에는 어떤 내용들이 담긴 건가요?
네, 최근 복사꽃 네트워크에서 사례집을 발간했습니다. 이 사례집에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와 민간기관의 사례관리 업무 담당자들이 직접 경험한 소중한 이야기들을 수록하였는데요. 사례관리 업무가 담당자의 숙련도와 기술에 따라서 차이가 발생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업무기술 공유와 매뉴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팀장님, 복지 사각지대라는 거는 이제 발굴을 하고 또 늦지 않게 신속하게 지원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은데요. 이와 관련해서 관련된 사업 추진 현황이나 계획도 있는지 궁금합니다.
당진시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의 복지 허브화를 위해서 이천이십 년 전체 읍면동에 간호직과 사회복지 공무원을 배치해서 찾아가는 보건복지 서비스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당진경찰서와 당진교육지원청 등 공공기관과 당진시 복지재단, 사회복지관, 읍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등의 민간기관과 민간기업과도 함께 협력해서 복지사각지대 대상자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협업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로 당진시는 이천이십 년 행정안전부에서 주관한 찾아가는 보건복지 분야 경진대회에서 여섯 개 시군구에 수여한 공공서비스 연계협력 강화 부문에서 우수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차지했습니다.
네, 끝으로 지역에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 해주시죠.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더욱 생계가 힘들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신이 어려움에 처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희망의 전화 일이구에 전화하시거나 가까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나 사회복지관을 찾아가셔서 이야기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어려운 분들이 주위에 있는데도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려운 이웃을 발견해서 알려주시는 것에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당진시 노윤희 행복키움 지원팀장과 얘기 나눠봤습니다.